자, many inventions 되겠습니다. 많은 발명품들 되겠습니다. 자, 이게 발명품이란 말이야. 들이 were invented, 발명됐구나. 수천 년 전에. 그래서 it 가주어로 봅시오. 가. to 진짜 주어죠. to 하는 건 어려울 수 있어. 아는 거죠. 그들의 정확한 기원. 아는 거는 어려울 수가 있어요. 가끔 때때로 과학자들이 발견하죠. 아, 과학자들이 발견하는구나. 모델 되겠습니다. 모델, 모형을 발견했어. 뭐에? Early invention, 초기의 invention, 발명, 발명품, 발명품 어, 모형을 발견했어. 그리고 그리고 from this model 되겠습니다. 자, 이 모델로부터 이 모델로부터 과학자들은, 자, 이 과학자들은 과학자들은 정확하게 말해주겠지? 우리에게 how라는 것을 말해주겠지? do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it 그것이, 그리고 어디에서 왔는지 그것이. 그럼 요거는 어, it이니까 이거죠. 모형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요렇게, 그죠? 요렇게 이게 같은 애야. 다음 보겠습니다. 그러나 어, 있어. Always 항상 있어. 가능성이 있구나. 무슨 가능성? 음, 동격의 접속사 되시죠? that이라는 가능성이 있구나. 미래에 미래에 다른 과학자들이 다른 과학자들이 발견을 할 것이야. 뭐를? 이거를, 모델을. even 비교급 강조, 훨씬 더 오래된 모델을 발견할 것이야. 그럴 가능성이 항상 있어? 뭐의 모델이죠? 똑같은 발명품 모델 되겠어요. 어디에서? 다른 지역에서. 세계의 다른 지역에서 말이야. 그죠? 사실 실제로 우리는 영원히 영원히 계속 discovering, 발견을 하고 있는 중이지. 역사, 고대의 발명품의 역사를 발견하고 있지. 이런 얘기야. 한 예가 있어요. 한 예. 이것의 한 예가 뭐냐? 도자기. 아, 도자기가 있었어. 도자기. 도자기가 있었는데 도자기의 발명 되겠습니다. 발명이 한 예다 얘기죠. 자, 그럼 이게 주어야. This, 이것의 한 예가 이거야. 도자기야. 자, 여러 해 동안, 동안, for, 여러 해 동안. 그렇죠. 이 고고학자들 되겠어요. 고고학자들은 믿었지. 이렇게 접속사죠. 음, 뭘 믿었을까? 도자기라는 것은 발명이 되었구나. 어? 발명이 되었어. 처음 발명되었어. 처음 발명되었어. 어디에서? 어, 동쪽, 그죠? 동쪽 근처에서. 어, 여기는 주변 되겠어요. 주변. 현대의, 현대 이란 그 주변 근처인 거, 그곳인데, 그걸 이제 Near East라고 하는데, 현대의 이란 그 주변이라고 하는데, 어? 거기에서 어, 발견되었다라고 첫 번째 그 첫 번째 도자기가 발견, 발견되었다라고 믿고 있었어요. 자, 근데 그들은 거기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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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Near East라는 곳에서 과학자들이죠. 과학자들이 아, 발견했어. 뭐를? 과거 완료 쓰죠? 당연히 과거 완료 써야지. 발견한 건 그 전이니까. Pot, 도자기. 어, 도자, 아, 이거 near, 이거 근동, 근동, 예, 도자기. 그들은 도자기를 찾았지. 그 도자기는 dating back to 되겠습니다. 어디 어디로 거슬러. 이 정도로 보면 되겠어요. 기원전 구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도자기를, 항아리 같은 것들을 발견했어요. 어디에서? 여기서. 천구백육십 년대죠. 그러나 더 오래된, 더 오래된 도자기가 있는데 기원전 천, 아니 만년 전에 나온 더 오래된 도자기가 있었는데 이것이 또 발견되었구나. 어디에서?
자, 일본에 있는 섬에서, 섬일 때는 on을 쓰죠. 아, there is 있다. 항상 있어. 가능성이 있지. 무슨 가능성일까? 이런 가능성이 있지. 미래에 고고학자들이 찾아낼 거라는 가능성. 훨씬 더 오래된 도자기를 어디서 다른 어디선가 다른 어디선가 찾아낼 거라는 그런 가능성이 항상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